IRA가 딱 시행이 됐다. 양극재를 이제 중국에 의존했었는데 탈중국화가 시작이 되면서 내년도에는 이쪽에서 쇼티지가 발생을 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에 하필 내년도에 35,000톤 capa의 새만금 공장이 돌아가요, 이쪽이. 그러면 실적은 당연히 up이 되고 주가 너무나 싼 위치.
근데 부장님, 저희 사실 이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2차전지를 많이 좋아하시거든요.
네, 아 그렇죠.
네. 근데 2차전지가 워낙 오래 계속 부진했었다 보니까 이 수출 동향도 보니까 워낙 또 작년에 좋았었어가지고 네, 올해는 이제 상대적으로 좀 부진한 감이 있는데 이게 그래도 올해 하반기 이후로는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기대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시는 것 같더라고요. 하반기 2차전지 전망 어떻게 보세요?
전체적으로는 안 좋게 보고 개별 종목을 선별해야 된다. 반도체가 전체적으로 좋고 개별 종목 선별해야 된다라고 하면 얘는 전체는 안 좋은데 선별할 맛은 있다. 그런데 기대 수익률 자체는 너무 높게는 가져가지 말자. 이렇게 정리드리면서 그 조금 세부 설명드리면 유럽 쪽하고 이제 신흥국 쪽에서 우리나라 이제 점유율이 배터리 쪽이죠.
네.
국내 점유율이 21년도 때에는 21년도 4분기 기준으로 71%였는데 지금은 45%예요. 그리고 중국 본토까지도 포함을 시키면 국내 업체들의 배터리 시장에서의 점유율 자체가 18%로 확 떨어집니다. 그게 유럽과 신흥국 쪽이 이 LFP 쪽을 선택해서 그렇죠. 가격이 싸서 선택을. 그러면 최근 장을 보면 테슬라가 올라갔는데 2차전지는 빠진 적이 있거든요. 이게 테슬라 올라갔다고 해서 2차전지가 전체적으로 불을 뿜는 게 아니라 무슨 FSD라든지 자율주행이라든지 이쪽만 살짝 이제 건드렸다가 2차전지는 전체적으로는 덩어리적으로는 못 끌어올렸는데 이때 그러면 배터리 아까 전에 싸서 선택을 했다라고 하면 저희가 포착해야 되는 부분도 배터리 가격을 떨어뜨려주는 소재 또는 공정 개발에는 뭐가 있을까?
네네네.
공정 뭐 이런 쪽에서는 뭐가 있을까를 한번 고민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종목적으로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제가 제일 이제 top pick으로 뽑는 그 이전에 뭐 다른 제 방송에서도 PNT라든지 대주전자재료 이게 top pick이었고 요즘에 2차전지가 한 번 딱 반등이 나올 때에 그래도 다른 종목까지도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이라든지 에코앤드림까지 해가지고 네 종목 정도로 이제 보고 있거든요. 나머지 물론 개인분들이 좋아하는 어떤 어떤 특정 구간들이 있어요. 이게 종목들이. 그런데 그런 쪽은 너무 이제 특정 분들의 얘기에 따라 가지고 up down이 심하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 기업 본연의 것만 시장 컨셉에 맞춰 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면 PNT 같은 경우에는 건식 정공 공정을 이제 적용을 해가지고 배터리 셀 제조 원가를 20% 정도 절감을 합니다. 지금 건식이라고 했죠, 앞서. 네. 그러면 습식 같은 경우에는 양극재 유기용매의 끓는 점이 200도가 넘어가거든요. 이거를 24시간 정도를 끓여내야 돼요. 그러면 전기료가 팍 올라가죠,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건식 쪽으로 돌리면서 그 전기 비용 자체가 38% 정도 감소되는. 그렇기 때문에 그 컨셉에 딱딱 너무나 심플하게 맞아떨어지는. 그리고 대주전자 재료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실리콘 음극재인데 그 에너지 밀도를 높이고 충전 시간도 단축시키고, 그리고 적용하는 차량 대수도 기종도 이제 많아지고 첨가하는 양 자체도 늘어나고, 그런 식으로 기업 자체적으로 실적이 증가되고 기술, 뭔가 시장이 필요하는 기술을 담고 있는 종목들에 투자를 해야 되고, 제가 그 두 종목이 너무 이제 2차전지 전체적으로 안 좋은데 두 종목만 치고 가니까 딴 거 뭐 있어요 뭐 있어요 할 때 두 종목을 더 가져왔을 때에 이제 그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 같은 경우에는 동박 쪽이죠. 동박 출하량이 전년 대비 40%가 증가되는데, 요게 이제 46파이 원통형 배터리 향으로다가 하반기에 매출이 이제 발생을 하고 늘어나고, 말레이시아 56 공장도 지금 하반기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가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보셔야 되시고, 앞으로 이제 고체 전해질이라든지 뭐 LFP 양극재도 준비 중이기 때문에 개별 모멘텀도 살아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 전구체, 아까 전에 착착 나와야 돼요. 이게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 동박, 그 다음에 대주전자재료, 뭐 실리콘 음극재 이런 것처럼 에코앤드림 전구체 이러면서 IRA가 딱 시행이 됐다. 양극재를 이제 중국에 의존했었는데 탈중국화가 시작이 되면서 내년도에는 이쪽에서 쇼티지가 발생을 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에 하필 내년도에 35,000톤 capa의 새만금 공장이 돌아가요, 이쪽이. 그러면 실적은 당연히 up이 되고 주가 너무나 싼 위치. 그래서 이런 쪽으로다가 선별해야 되고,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금리가 상승이 길어져서, 금리 상승기가 길어져서 수요단에서 이제 뭔가 고가의 전기차를 구매하기에는 손이 안 나갔기 때문에 망설여졌으니까 이제 앞으로 금리가 인하가 되면 전기차 구매 팍 할 거니까 주가 전체적으로 좋게 봐도 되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데, 아까 반도체 쪽 얘기에 나올 때에 금리 인하가 돼가지고 주머니가 뭔가 쓸만해졌다라고 할 때 아이폰을 바꿀까 말까도 고민해야 되거든요, 저희는.
갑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뭔가 전기차를 팍 구매를 한다? 아직 가격이 많이 떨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하반기에도 2차전지 전체 업황은 그래도 좀 기대하기는 아직은 좀 이르겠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 개별적인 모멘텀으로 하반기 이후 실적의 개선세를 좀 기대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와중에 또 나름대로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도 있으니 공략을 한다면, 굳이 한다면 이런 쪽 위주로 하면 좋겠다.
그렇죠.
근데 앞서서 그래도 눈높이를 좀 낮춰라고 하셨거든요. 그 이유는 뭐예요?
지금 아까 전에 방금 말씀드렸던 이 산업 자체가 전체가 multiple이 상승하거나 아니면 중국을 제치고 재차 우리가 뭔가 해나가는 시장 점유율 자체가 확대되는 국면이 아니기 때문에 줄어드는 쪽에서 엣지가 있는 쪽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2차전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신규 진입자분보다는 기존 보유자분들이 많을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도 기존의 대장주였던 종목군들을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어떤 특정 이제 그룹주들이 특히나 많을 것 같은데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뭐 지금 팔고 갈아타서 수익을 냈다가 다시 돌아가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계속 장기적으로 보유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은 어떠세요?
네. 상당히 제일 금투세 이후에 제일 민감한 답변 드리기 민감한 소재이기는 하지만 제 생각은 보유하셔야 된다라고 보세요. 지금 보유해야 된다는 거는 제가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회사에서 대표자분이 컨센서스 자체를 그 기업 이제 실적 발표할 때 살짝 언지를 하셨을 때 상저, 보통은 상저하고를 얘기를 하시는데 상저하중이라고 표현을 하셨거든요.
중이요.
그만큼 뭔가 아직은 그 시간이 걸린다. 하지만 최악은 지나갔다. 그렇고 여기에서 이제 가동률적인 부분이라든지 실적적으로 뽑아 먹어야 될 부분들은 여전히 지금 앞으로 많이 남아 있는데 하필 현재 시장의 주도 섹터가 아닐 뿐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오른 반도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다른 섹터로 방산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막 갈아타시기에는 실제적으로는 힘들어요. 그래서 그분들하고 같이 고민을 해본다라고 하면 제가 이렇게 종목 리스트를 뭔가 상담할 때 봤잖아요. 이제 그렇게 봤을 때에 전체 비중 자체가 2차 전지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뭐 50%가 넘어간다. 이러면 당연히 쳐야 됩니다. 그거는. 그런데 그게 아니라 20%에서 25% 내다. 이러면 사실 제가 바라는 비율이 있겠지만 어쨌든 한 30% 미만 언더에서는 그냥 들고 계셔라. 그 내에서 치고받고 하면서 골머리 쌓을 바에는 나머지 70% 가지고 잘 꾸려가보자. 시간을 벌어보자. 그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제 또 신규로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한 1억 정도면 내가 어떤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꾸려야 될지 되게 어려우실 것 같거든요. 가뜩이나 요즘 들어서는 또 순환매도 빠르고 봐야 될 것들도 좀 많은 상황이라 처음에 한 10종목 정도 이상을 꾸리라고 하셨는데 야, 이게 좀 막연할 거거든요.
네.
어느 정도 좀 조언이 가능하실까요?
지금 일단은 제가 섹터 단위에서 한번 끊어볼게요. 이거를 뭐 개별 종목보다는 다루기보다는 지금 1억이 있다라고 하면 불과 얼마 전에 저도 좋아하고 이제 부자티비님도 좋아하셨던 반도체가 압도적이었습니다. 40%에서 60% 저도 다 맞고 권유해드리고 하셨었는데 이거 얼마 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볍게 들으시면 됩니다. 40에서 60%, 전력 쪽이 25%, 그 다음에 피부 미용 등이 이제 20% 정도였었거든요. 그 상반기, 지금도 상반기지만 요 전에 이제 앞단에서는. 그런데 지금은 반도체 25%, 그리고 아까 전에 초장기라고 보는 전력 방위 쪽, 그쪽 묶어가지고 뭐 방위, 전력, 전기, 반도체가 되겠죠. 이게 그쪽으로 이제 반도체 25%, 전력 방위 20%, 그 다음에 화장품 20%, 그 다음에 자동차 15% 하면 합산으로 하면 뭐 한 80% 정도 나오거든요. 이게 그 나머지 20%에 본인 투자 성향이 달려 있습니다.
그러네요.
나머지 20%를 단기 도파민 파다. 나는 <laughs> 먹어야 된다. 포트폴리오는 포트폴리오고 나는 먹어야 되겠다라고 하면 20%를 단타를 쳐야죠.
네.
삼양식품 오를 때 삼양식품하고 음식료 할 때 음식료하고 개별 테마도 따라잡고. 그런데 나는 중장기 파다 라고 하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조선 쪽을 이쪽에다가 편입을 하시면 됩니다. 네, 물론 이제 10억 있으신 분이 1억 투자하는 거랑 뭐 1억 있으신 분이 1억 투자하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자기가 감당 가능한 수준의 투자를 해야 되는 거, 그거부터.
여전히 그래도 반도체가 가장 높은 비중이긴 하네요.
네네네.
그만큼 하반기에도 일단은 반도체에 우선 좀 공부를 해놓고 그 다음에 좀 다른 섹터들로 좀 분산하는 쪽으로 우리가 좀 접근하면 좋겠네요.
네, 반도체는 그리고 그런 얘기가 한번 돈 적이 있어요. 그 새로운 게 뭐 용어가 떴다. 반도체 쪽에서 일단 사고 봐라. CXL, 유리기판 뭐가 나왔다. 바로 공부하기 전에 바로 사고 봐라. 그게 어쨌든 지금의 주도 섹터와 가장 많이 돈이 들어가는 쪽이기 때문에 그 단기 뭔가 트레이딩은 나온다 한 적이 있듯이 뭔가 아까 전에 20% 비중을 단타족과 뭐 중장기 투자자분을 나누기도 했었지만 굳이 그 부분을 활용하지 않더라도 반도체 내에서도 너무나 종목과 이제 뭔가 기준이 될 만한 이런 기술적인 부분이라든지 이것들이 변화도 심하고 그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도 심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잘 이제 살펴보셔야 되십니다.
확실히 이 주도 섹터에서의 새로운 사람들이 진짜 혹할 만한 또 새로운 뭔가 이슈가 나온다면 그런 쪽으로 수급이 확확 쏠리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결국 투자는 사람이 하는 거니까.
네.
네. 그래서 여전히 반도체에 있어서 뭔가 새로운 이슈가 나올지 일단 좀 체크를 해봐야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이러한 반도체 주도주 랠리가 끝나기 전까지는요, 그죠?
아, 그렇죠.
먹을 수 있을 때 최대한 먹어야죠. 물 들어올 때 노줘야 되니까요.
네, 이게 그 요즘에는 그냥 물 들어오는 수준이 아니라 특정 종목에서라든지 이건 홍수 맞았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접근을 해보셔야 되시고 소액 가지고 해보셔야 되신다. 그러면 본인이 아까 전에 뭐 반도체 쪽을 조금 이게 유지가 될 때는 또 공부를 스터디를 해가지고 뭐 개별 종목들을 투자를 해보겠습니다라고 말씀을 주셨었는데 너무나 좋은 게 일단 일부 일부 돈을 만약에 그냥 200만 원이라고 할게요. 이거를 10만 원, 20만 원씩 타다다다닥 주도 섹터 아니면 지금 비율대로 나눠 가지고 투자를 했다. 그게 하필 주도 섹터와 주도 종목이라 가지고 뭐 한 2% 3%라도 수익 날고 수익 나고 많이 먹으면 한 40, 50% 먹었다. 본인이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었구나. 그리고 공부하는 재미가 생겨요. 그리고 한 종목만 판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 섹터와 여러 기업들에 대한 공부가 자발적으로 잠이 안 옵니다. 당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위에 이제 이게 그려지듯이 주식만 생각하게 돼요. 저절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순환매가 빠른 장이 어렵기도 하고 물론 엇박자도 나고 괴로운 순간도 있지만 이때가 즐겁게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기거든요. 그리고 돈도 이게 벌리긴 벌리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가장 첫 투자할 때 발을 디뎌서 돈을 번 쪽으로 한 30년 동안의 투자 의사결정이 난대요. 부동산이 불패다 하면서 한번 그때 깃발을 꽂으신 분들이 쭉 부동산만 하시고 펀드 열풍, 바이코리아 열풍 불었을 때 펀드 하셨던 분들이 계속 펀드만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뭐 코인도 마찬가지죠. 지금 같은 경우에 개별 특정 종목만 뭐 예전에 차화정이라든지 특정 중국 소비주 이런 쪽만 갈 때랑 달리 너무나 다양한 쪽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때를 이용해서 손을 놓으면 정말 그냥 도태되는 거 요즘에는 너무 한순간이거든요. 저도 휴가 보내줘가지고 만약에 두 달을 어디에서 놀다 왔다. 감 못 잡고 돈 잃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즐거운 마음에 열심히 공부하고 뭐 버나 잃으나 경험치를 조금 쌓으셔야 되는 장입니다.